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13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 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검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네가 헤아려 정하여 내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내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춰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유명한 성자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형제가 있었는데 그 형제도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헌신된 그러한 사명자였어요. 그런데 이 성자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 마귀들이 온갖 방법을 막 쓰는 거예요. 돈도 쥐어보고 또 여자도 붙여보고 또 명예로도 유혹을 해봤지만 이 성자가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때 마귀 대장이 성자에게 딱 한마디 했는데 이 성자의 얼굴색이 완전히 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말을 했을까요? 네 동생이 교회의 주교가 되었다 라는 이 말 한마디를 듣고 그 무엇으로도 넘어가지 않았던 이 성자가 넘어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왜 시기와 다툼이 생기는 걸까요? 교만하기 때문이죠. 시기와 다툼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위선의 죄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있는 것 가지고 내가 경쟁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내가 발돋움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내 손에 쥔 것이 하나도 없는데 있는 것처럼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가 존경받고 싶고 누구나가 칭찬받고 싶고 대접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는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라는 것이죠. 지성인들이 범하기 쉬운 것이 자랑하는 죄라고 합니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남에게 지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다른 사람의 자신보다 많이 칭찬받고 존경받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들의 이야기 아닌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지만 그 근원은 바로 교만이었습니다. 우리 본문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5절 시작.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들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고집대로 좋은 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아닌 자기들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런 시도였기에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큰 불신앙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말을 들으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끝끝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이방의 신들을 쫓아 섬겼고 이방의 제사 풍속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 모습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게 되었어요. 본문 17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는 언약 관계입니다. 언약 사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언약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니까 하나님과의 그 언약이 파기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과의 그 언약이 파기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언약의 땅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그 이방 땅에서 포로로 살아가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은 이방인들의 차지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어째서 여호와 하나님의 왕 되시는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세상에 거짓된 것들을 신뢰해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냥꾼들이 곰을 잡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방법이 있었대요. 과거 곰이 잘 다니는 그 길목에 나무에 커다란 돌덩이를 매달아 놓는다고 합니다. 그럼 곰이 지나가다가 그 매달린 그 돌덩이에 머리를 부딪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돌에 부딪힌 곰이 화가 나서 이 돌덩이에게 막 덤벼든대요. 그래서 줄에 매달린 돌덩이에 대고 박치기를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누가 더 센지, 누가 먼저 쓰러지는지를 이제 가리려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돌이 세겠습니까? 곰의 머리가 세겠습니까? 곰의 머리가 터질 때까지 그렇게 하다가 결국엔 곰이 쓰러져요. 그러면 사냥꾼들은 숨어서 그것을 구경하고 있다가 쓰러진 곰을 끌고 가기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곰이 강한 건 맞아요. 힘이 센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돌이 곰보다는 더 세죠. 그런데 세상은 아니라고 해요. 네가 강하기 때문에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짓된 정보를 흘려줍니다.
그러면 정말 내가 강한 것 같은 생각이 돼요. 그런 착각을 하게 되어져요. 그러다가 결국 곰과 같이 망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강한 자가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자들이 정말 강한 자들임을 꼭 기억하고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세상에서 승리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을 해요. 그런데 세상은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최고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식이 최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권력이 최고이고 명예가 최고라고 해요. 하나님은 쓸데가 없다. 하나님은 쓸모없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실패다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 돈을 얻기 위해, 명예를 얻기 위해, 권력을 얻기 위해, 지식을 얻기 위해 수많은 성도들이 신앙을 저버리는 그런 선택을 하고 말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아가다가 끝내 하나님이 필요 없다 여기며 교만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교만하게 살아가다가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내 일이 아닌, 내 이야기가 아닌, 나와는 상관없는 그러한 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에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언제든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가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후가 어떠했는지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그들은 결국 이방 나라에 사로잡혀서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교만한 자가 되어 눈물을 흘리고 통곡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겸손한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 때문이었어요. 노아의 후손들이 바벨탑을 만들었는데 그 공사가 멈춰지고 그들이 흩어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는 교만함 때문이었잖아요. 그래서 잠언 16장 18절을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으면 교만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으면 강력하고 멋있게 보이는 거짓된 것들의 현혹이 되어버려요. 남유다가 멸망한 이유가 바로 교만이었습니다. 그들의 이방의 땅에 끌려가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것도 바로 교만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된 이유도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교만하게 사는 것이 아닌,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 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함을 강하게 만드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며 겸허히 겸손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교만하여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부여잡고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임을 믿고 고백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